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칠일 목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본문은 불의한 청지기 비유로 알려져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성도는 종말을 준비하는 자 되어야 함과 하나님을 주인 삼은 재물의 청지기로 살아야 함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성도는 종말을 준비하는 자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에 보시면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라고 하였습니다. 본문은 불의한 청지기 비유로서 여기서 청지기란 다른 사람의 재물이나 사람들을 맡아 돌보는 일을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 청지기는 주로 종들 가운데 선발되었으나 본문에 나오는 청지기는 자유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본문 이 절에 보시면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라고 하였습니다. 이 청지기는 주인의 소유를 낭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들은 주인은 그를 불러 해고시켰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맡았던 일들을 인수인계하고 정리하게 하였습니다. 본문 삼 절에 보시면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라고 하였습니다. 주인에게서 해고 통지를 받은 청지기는 앞으로 살아갈 일을 생각하며 걱정에 빠졌습니다. 그동안 그는 청지기 일을 하며 생계를 이어갔는데 주인의 집에서 쫓겨난 후에 어떻게 살지를 생각하자 막막했던 것입니다. 땅을 판다는 것은 육체적 노동을 말하는 것으로 농사 짓는 것과 관련된 일입니다. 그런데 그는 농사일이 얼마나 힘든지를 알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그 일을 감당할 만한 능력이 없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빌어먹는다는 것은 자신을 낮추어 구걸하는 일입니다. 하지만 그런 일은 그의 자존심이 상하는 일이라 감당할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본문 사 절에 보시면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라고 하였습니다. 해고된 이후 무엇을 하여 생계를 이어갈지를 걱정하며 궁리하던 그는 한 가지 기발한 방법을 생각해 내었습니다. 그것은 그가 청지기 자리에서 해고된 이후에도 살아갈 훌륭한 대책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본문 오 절, 육 절, 칠 절에 보시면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백마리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오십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 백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팔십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하였습니다.
이 불의한 청지기가 생각해낸 방법은 채무증서 변조였습니다. 그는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렀습니다. 당시 주인에게 빚진 자란 주인의 땅을 빌려 농사를 짓고 소출의 얼마를 되갚는 소작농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해는 사정이 여의치 않아 주인에게 바쳐야 할 소출을 빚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 소작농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주인이 일일이 이런 세부사항까지 알지 못했기 때문에 이 청지기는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 빚진 액수를 탕감해 주었습니다. 그러니 그 큰 액수의 빚을 탕감받은 자들로서는 이 청지기가 얼마나 고마웠겠습니까? 그러니 청지기가 해고된 이후에 이들이 그를 영접하여 어떻게든 생계를 이어가도록 도와준다는 것입니다. 본문 팔 절에 보시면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주인이 이 불의한 청지기가 행한 일에 대해 들었을 때에 그의 지혜를 칭찬하였습니다. 주인이 칭찬한 것은 그가 행한 불의함이 아니라 종이 그에게 임할 미래의 일을 냉정한 현실로 받아들이고 그 장래를 대비했던 지혜에 대해서 칭찬한 것이었습니다. 주님은 이 세대의 아들들의 이런 지혜를 빛의 아들들, 즉 성도들이 본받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불신자들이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 행하는 처세술은 얼마나 실제적이고 적극적입니까? 옷이나 가구를 만드는 분들은 이미 내년 것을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빛의 아들들인 성도들은 미래에 임할 하나님 나라에 대해 얼마나 실제적이고 적극적으로 준비하고 있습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신 주님의 재림에 대해 또 죽음 이후에 임하게 될 천국에 대해 성도들은 얼마나 계획성 있게 체계적으로 준비하고 있습니까? 주님의 나라는 미래의 어느 때에 실제로 임하게 될 우리의 현실이 될 것입니다. 주님은 얼마나 자주 이 말씀을 하셨습니까? 그날은 모든 산자와 죽은 자가 심판대 앞에서 자신이 행할 행실로 심판을 받는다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자 되지 않도록 성도는 이 땅에서 하나님 자녀답게 소금과 빛처럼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장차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실제로 준비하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성도는 하나님을 주인 삼은 재물의 청지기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구 절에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하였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바로 앞의 불의한 청지기 비유를 응용하여 재물 사용에 대해 교훈하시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불의한 재물이란 하늘의 보화에 반대되는 개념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는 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그것은 불의한 청지기가 주인의 재물을 사용하여 그가 어려워졌을 때 살 길을 모색했던 것처럼 이 땅의 재물들을 사용하여서 장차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라는 가르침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재물의 청지기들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지금 맡겨주신 재물을 어떻게 모을지보다 어떻게 사용할지를 바로 배워야 합니다. 본문 십 절에 보시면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하였습니다. 여기서 지극히 작은 것이란 재물을 의미합니다. 재물에 충성되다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그 재물의 주인 되신 주님이 보시기에 충성되이 정직하고 신실하게 잘 관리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재물의 청지기로 사는 자는 나머지 모든 것에 대해서도 청지기적 삶을 충성되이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 보시면 충성되다의 반대말을 불의하다라고 하였습니다. 재물을 자신만을 위해 부정하게 관리하는 자는 어떤 자입니까? 불의한 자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속하지 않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문 십일 절에 보시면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하였습니다. 저희 가운데 지금 가진 재물을 하나님 나라까지 가져갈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 재물은 하나님이 일시적으로 저와 여러분께 맡겨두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일시적 청지기에 불과한 인간이 자신에게 맡겨주신 재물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 바르게 사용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그에게 하늘의 보화도 맡기지 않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재물을 자신만을 위해 사용하는 자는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지 못합니다. 본문 십이 절에 보시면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하였습니다. 여기서 남의 것이란 주인이 맡겨준 재물입니다. 그 재물을 주인의 뜻에 따라 사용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복을 받지 못하게 됨을 말합니다.
본문 십삼 절에 보시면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하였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재물에 대한 결론적 가르침을 알려주십니다. 즉 하나님을 주인 삼고 사는 자는 내게 있는 재물이 하나님이 맡겨두신 것임을 알아 하나님 뜻대로 사용합니다. 하지만 돈을 주인으로 삼으며 사는 자는 돈의 노예가 되어 모든 가치 기준을 돈으로 삼다가 멸망의 자리에 이르게 됨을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나 재물 둘 중에 하나를 주인 삼고 살아갑니다. 중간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하나님을 주인 삼고 재물의 청지기가 되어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모두 곧 임하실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자로 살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을 나의 주인 삼고 재물의 청지기가 되어 주님의 뜻대로 살아 주님의 나라를 상속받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